나그네가 지금 신호 대기를 받고 있는 이 교차로가 서릉입니다. 여기서 나그네가 좌회전해서 이천이 낙동강에 흘러드는 경북 상주시 중동면 우물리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길 경로는 나그네가 선택을 한 게 아니고 유령 아가씨에게 부탁했습니다. 자, 서릉 교차로에서 좌회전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59번 선산 상주 방향으로 여기서 또 좌회전합니다. 그러니까 나그네가 막 28번 국도에서 59번 국도로 방향을 바꾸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잠시 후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약 400m 앞 선산, 상주 방면 우회전입니다.
여기는 의성군 다인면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됩니다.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상주까지 27km라고 하는 이정표를 막 지나쳤습니다. 여기서부터 목적지 우물리까지는 약 6.2km 남았습니다.
높은 산이 가까이 보이지 않는 평야란 걸 알 수 있을 뿐 길 따라 별반 사람이 사는 그 어느 곳과 다를 바 없는 그런 길입니다. 길 양옆에 무궁화가 꽃을 핀 게 보입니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 구간의 무궁화는 흰 꽃을 피운 게 많습니다. 일반국도 59번이고요. 나그네가 여러 번 경북 북부의 국도 사정에 대해서 말한 바가 있는데 이 59번 국도 화면에 보십시오. 59번 국도란 걸 알기에 국도라고 여길 뿐 편도 1차선 지방도 수준입니다. 막 상주시 중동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의성군 다인면에서 나그네가 이제 상주시 중동면 땅을 밟았습니다. 길은 아주 완만한 내리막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을버스 정거장이 보이는데 한번 볼까요? 마을 이름이 뭔지. 금당 1리입니다. 지금 나그네가 59번 국도에 접어들어 상주시 중동면 금당 1리 일대를 지나치고 있습니다. 이제 우물리까지는 약 3km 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벌써부터 나그네는 위천이 어머니와도 같은 낙동강 품에 어떤 지형과 어떤 풍광으로 안기는지 궁금합니다. 그 결과는 약 2.5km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나치고 있는 여기에서는 아직 낙동강이 어떻게 흐르는지, 위천이 어떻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지 나그네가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우물리 2km 남겨놓은 지점에서 한 생각입니다. 금당 1리에서 이제 금당 1, 2까지 왔습니다. 금당 1, 2 마을버스 정거장을 지나쳤습니다. 가는 방향 국도 오른쪽은 가파른 산자락을 끼고 있고 왼쪽은 하우스 농사를 짓고 더러는 벼농사를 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물리까지 약 1.4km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부터는 낙동강 냄새가 나야 될 것 같은데 아직 나그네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강물이.
어딜 가건 들판에 저렇듯 비닐하우스가 있으면 결코 아름답다는 생각보다는 흉물스럽다는 생각만 나그네는
약 700m 앞 우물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야야, 메피야, 이제 목적지 거의 다 와가지. 근데 왜 강물이 아직 안 보이냐? 언젠가 분명 한 번은 나그네가 이 길을 다녔을 법한데도 마치 처음 가는 길처럼 새로움이 좀 있습니다. 이 일대에 형성되어 있는 마을은 신암리인 것 같습니다. 신암 버스 정거장을 막 지나쳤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계속 직진하면 59번 상주 방면이고요. 우리는 우물리 쪽으로 이렇게 좌회전합니다. 아, 다리가 보입니다. 다리가 보인다는 것은 다리 밑으로 물이 흐른다는 뜻이기도 할 겁니다. 신우교이고요. 분명히 신우교 밑을 흐르는 강물이 위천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매봉에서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발원한 이천이 낙동강에 거의 다가왔다는 것은 하류에 해당하고 그만큼 이천의 강폭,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얘도 엄청 뛰어드는데요. 마을 앞 천천히 노인보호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시골길을 다니다 보면은 노인보호구역이라고 속도 제한 30km 구간이 많습니다. 이것도 오래전에는 없던 그런 것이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은 그 오래전부터 보았지만 노인 보호구역은 아직 생소한 것 같습니다.
진행하고 있는 이 길 이름은 중동 단밀로라고 매피가 화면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물 1, 2, 여기가 우물 1, 2라고 하는 곳입니다. 아, 이제 어렴풋이 생각납니다. 나그네가
약 700m 앞 중동단밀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예전에는 지금 보이는 저 소나무가 보이는 저 언덕 저쪽으로 진입해 왔습니다. 이제 요 나지막한 언덕에서부터 내려가면은 바로 위천이 되었건 낙동강이 되었건 곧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잠깐 한 군데 들릴 때가 있어서 그래요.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여기에 보면 중동면에 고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생각이 나서 지금 잠깐 들어왔습니다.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화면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나그네가 요령껏 내리지 않고 이 고택을 화면에 쭉 담아 보겠습니다. 깨를 털려고 거두어서 고택 담벼락 앞에 둔 게 좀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지는 않고요. 더한 것은 이동 화장실 두 개를 배치했는데 그것도 위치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제 정면 쪽으로 접근합니다. 상주보 갈 수 있는 이정표가 보입니다. 오늘은 나그네가 게을러서 길동무에서 내리지 않고 이 고택을 한번 담아 봤습니다.
그러면 이 고택의 명칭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